오늘은 시편 육십팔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시편 육십팔 편은 원수에 대한 징벌을 간구하는 내용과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고 대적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서로 뒤섞여 있는 시입니다. 또한 과거와 현재에 베푸신 승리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에 세계 열방에 대하여 택함받은 백성들을 승리케 하실 것을 찬양하고 있는 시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인 일 절부터 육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는 원수를 멸망시켜 주실 것을, 그리고 자기 백성들을 향해서는 원수들을 멸망시킴으로써 압제당하는 자를 돌아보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촉구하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다윗은 하나님이 일어나시니 원수들은 흩어지며 주를 미워하는 자들은 주 앞에서 도망하리이다 라고 하나님께 아뢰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록 오래도록 자기 교회를 대적하는 원수들의 파렴치함과 잔인함을 묵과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에는 그들을 흩어버리시는 분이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굳건히 믿는 다윗은 하나님을 향하여 그 일을 실행하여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이 절인데요. 연기가 불려가듯이 그들을 몰아내소서. 불 앞에서 밀이 녹음같이 악인이 하나님 앞에서 망하게 하소서. 원수들을 신속하고 완전하게 패망케 해달라고 요청하고 있는데요. 이 간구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다윗의 믿음을 간접적으로 보게 됩니다. 즉, 하나님의 백성, 곧 교회를 대적하는 원수들의 세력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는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그렇게 무서운 원수들의 세력이 일순간에 사라지게 될까 하는 생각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도저히 문자 그대로 믿어지지가 않는 것이죠. 그러나 성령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육적인 생각을 꾸짖고 계십니다. 우리의 원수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큰 힘을 가진 것이 아니라고 가르쳐주고 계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원수들이 우리보다 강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다윗은 일 절에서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을 가리켜 하나님의 원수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해를 당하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신적인 위엄이 훼손당하는 것으로 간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원수들과 맞서는 우리들에게 커다란 위로가 되며 그러기에 우리는 원수들과 맞서 싸울 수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다윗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도록 권합니다. 삼 절입니다. 의인은 기뻐하여 하나님 앞에서 뛰놀며 기뻐하고 즐거워할지어다. 다윗은 우리에게 한 가지 기쁨의 근거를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은총을 베푸시며 언제나 그들의 안전에 관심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악한 자는 자기들에게 공포를 가져다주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도망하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가까이 하신다는 사실을 기뻐합니다. 왜 그럴까요? 시편 십팔 편 이십육 절이 알려줍니다. 깨끗한 자에게는 주의 깨끗하심을 보이시며 사악한 자에게는 주의 거스르심을 보이시리니. 이와 같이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 때문에 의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의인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에서 그 또 하나의 이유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먼저 사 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던 이를 위하여 대로를 수축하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이시니 그의 앞에서 뛰놀지어다. 모든 세상이 하나님의 능력과 통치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보다 더욱 위대한 영광을 가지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기꺼이 마땅히 하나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더욱 놀라운 사실을 전합니다. 오 절과 육 절인데요. 그의 거룩한 처소에 계신 하나님은 고아의 아버지시며 과부의 재판장이시라. 하나님이 고독한 자들은 가족과 함께 살게 하시며 갇힌 자들은 이끌어내사 형통하게 하시느니라. 오직 거역하는 자들의 거처는 메마른 땅이로다. 그 거룩하시고 위대하시며 영광스러우신 분이, 전능의 통치자이신 그분이 죄인을 자기 백성 삼으시고 그 백성들의 아버지가 되셔서 그들을 돌보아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무런 보호를 받을 수 없는 과부와 같은 자기 백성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혼자 외롭게 살아가는 자들, 곧 어느 누구에게도 속마음을 토로할 수 없는 자들의 상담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 때문에 의롭게 살려 애썼지만 오히려 옥에 갇히는 것과 같은 억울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 자유케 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을 대적하는 자, 자신을 거스르는 자, 불순종하는 자, 자신의 인도를 거부하는 자에게는 멸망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윗은 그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노래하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라고 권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와 같은 우리를 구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죄와 사망에 갇힌 우리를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친히 강림하셨습니다. 하늘을 타고 광야에 행하시는 그분이, 거룩한 처소에 거하시던 그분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통치하시던 그분이 멸망받아 마땅한 인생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에 달리시고 무덤에 묻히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을 노래하지 않을 수 없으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되뇌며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이 찬양하는 시간으로 채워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